오늘의 재택부업 뉴스 이월 이십삼일 오늘의 재택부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공고들 모아놨으니 채널 고정해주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일은 앱 리뷰 복붙 알바인데요. 하는 일도 정말 간단하답니다. 앱을 다운받고 받은 양식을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요. 앱 다운받는데 많이 들어봤자 일 분이잖아요. 혹시 몰라서 제가 직접 문의를 해봤는데요. 잠시 볼 시간 드릴게요. 코인 충전해서 이거 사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상계좌랑 입금자명 전송하면 입금한다고 하시니까 지원자분이 본인 돈으로 입금이나 충전하는 일은 없어서 사기는 아니네요. 충전 후 상담 진행을 한 뒤 리뷰받은 거 복붙하면 된다고 합니다. 점심시간 십 분 짬 내서 삼천 원 받아가세요. 매우 쉬운 일이기 때문에 업무 강도는 별 하나, 전문 지식 필요도도 별 하나입니다. 너무 단기성이라 아쉬우시다면 오 분 만에 만 원 벌어갈 수 있는 알바 추천해드릴게요. 핸드폰 갖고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식품 동영상 촬영하는 일인데요. 이 일도 정말 간단한데 돈은 많이 벌어가는 알바예요. 길거리 음식을 촬영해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겨울 대표 간식인 붕어빵, 호떡, 옥수수 같은 거요. 급여 같은 경우엔 이 분 이상은 오천 원, 오 분 이상은 일만 원으로 괜찮은 편이죠. 주말 하루 동안 영상 촬영하러 근처 시장 같은 곳에 가서 세 시간 정도 시간을 투자할 경우에 오 분짜리 영상을 적어도 열다섯 개 정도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럼 십오만 원이네요. 정말 쿠팡 뛰는 것보다 가성비가 좋은데요. 일주일에 세 시간, 한 달에 열두 시간 투자하면 육십만 원이네요. 진짜 완전 선녀 같은 공고인데요. 다섯 살짜리 애기부터 칠십 세 할아버지까지 다 가능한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하는 업무라서 업무 강도에는 별 하나, 전문 지식 필요도도 별 하나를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일을 소개해드릴게요. 재택 부업 중에서 제일 유명한 일이죠. 데이터 라벨링인데요. 라인 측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급여가 밀리거나 정산이 잘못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. 시급은 구천구백 원이네요. 사 대 보험을 제외한 주휴수당 포함된 월급은 백팔십팔만 원인데요. 이는 월급 백오십칠만 원에 주휴수당 삼십일만 원이 포함된 금액입니다. 근무 시간의 경우 월요일부터 금요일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네요. 제가 한번 계산해봤더니 활동기간은 삼월 사일부터 오월 삼십일일 총 팔십구 일입니다. 일을 하게 되시면 카메라 에이알팀에서 일하게 되는데요. 카메라 앱에 사용되는 에이알 필터, 콘텐츠에 대한 개발 등을 하고 있어요. 대기업 일이다 보니까 학생이라면 나중에 취업할 때 자소서에 몇 줄 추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다만 불쾌감을 주는 콘텐츠를 보셔야 할 수도 있어요. 곤충, 폭력, 선정성 높은 이미지 등을 분류하는 업무가 일부 포함되기 때문인데요. 이런 일도 괜찮으신 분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섯 명 모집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바로 지원하세요. 지원은 이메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참고해주세요. 마지막, 인 줄 아셨죠? 깜짝 선물을 드릴게요. 괜찮은 일자리 하나 더 알려드리려고요. 회사가 괜찮네요. 꽤 유명하거든요. 하이퍼로컬인데요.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동네 심부름 앱 해주세요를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. 주로 할 일은 카톡 채널 응대입니다. 급여는 시급 일만 원이고요. 월 급여는 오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. 전화 응대에 거부감이 있는 분이 있으실 텐데 이 업무의 경우 전화 업무가 없으니 씨에스가 어려웠던 분들도 쉽게 지원할 수 있겠네요. 다만 CS 유경험자를 채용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세요. 주말 오후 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해야 하니까 자율적으로 일하고 싶으신 분한테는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 다른 업무도 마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Abusing 검수, 헬퍼 지원서 검수, 물품비 검수인데요. 시급이 만 원만큼 그렇게 어려운 일을 맡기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업무 강도는 별 한 개, 전문 지식 필요도도 별 한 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 일은 피씨로만 진행 가능하며 겸업이 불가합니다. 이 일 지원하시려면 설명란 참고해주세요. 최신 공고 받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 부업 지원하시려면 설명란을 눌러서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긱톡으로 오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